썼어요?
전반적으로 좀 많이 사나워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듣기도 하고, 제가 보기에도 이제 인상이 많이 세 보여서 이제 아, 뭐 처음 본 사람들도 이제 아, 쟤는 되게 어, 성격이 되게 까칠할 거다 이런 말도 많이 듣고, 이제 이목구비 자체도 좀 흐릿한 편이라서 그런 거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죠.
아, 그랬구나.
아무래도 이제 얼굴에서 제일 뚜렷하게 보이는 코가 제일 컴플렉스인 게 콧대도 좀 많이 낮고 여기도 좀 넓은 편이라서 코가 아무래도 제일 콤플렉스가 아닐까. 아무래도 이뻐지면 좋죠. 그리고 취업할 때 이제 인상이 좋아 보이고 좀 이렇게 선해 보이면은 도, 도움도 될 거고, 좀 사진도 예쁘게 많이 찍고 좀 친구들이랑도 사진도 많이 찍고 좀 이쁜 그런 좀 모습을 많이 간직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수술 한 번쯤 해서 이뻐진 채로 산다면 그것도 참 좋을 것 같아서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
자, 조금 있으면은 이 환자분 이제 수술을 시작을 하게 될 건데요. 어, 이 환자분께서는 전체적으로 두상이 좀 큰 편이긴 한데 반면에 얼굴 눈썹 아래쪽의 안면은 굉장히 좀 작은 편이시고, 그렇긴 하지만 한편으로서는 또 얼굴 자체는 굉장히 넓어 보이는 이런 느낌을 많이 주게, 주고 있습니다. 그 이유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일단 코 자체가 굉장히 낮아서 이것 때문에 얼굴이 더 넓어 보이고 평면적으로 보이는 이런 거가 가장 큰 원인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고, 두 번째로는 코 주위에 눈 아래쪽이라던가 팔자주름 쪽이라던가 이런 부분 역시 입체감이 굉장히 떨어지는 이런 이유 때문에 얼굴 자체가 굉장히 넓어져 보이는 것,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환자한테 시, 어, 시행하게 될 수술은 일단은 얼굴의 중심축에 해당하는 이마 부분과 그 다음에 코, 그 다음에 코 주변 부위, 이 부위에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주면서 높이, 고저감을 줘서 얼굴을 좀 입체적으로 보이게 해가지고 좀 작아 보이게 하는 이런 효과를 만드는 게 가장 큰 수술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요 정도. 네, 그렇죠. 네. 네.
꼭 하고 싶었던 거나 뭐 그런 게 있다면.
아무래도 이제 여자다 보니까 아름다움에 대한 욕심도 있고요. 아무래도 자신감에 대한 것도 이제 아무래도 얼굴이 좀 이렇게 이뻐지고 그러면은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표정도 조금 더 밝아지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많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친구들은 진짜 한다고 했을 때 아 진짜 잘 됐다 꼭 해라 <laughs> 이런, 이런 의견이 되게 많았고요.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, 위험한데 괜찮겠냐 이렇게 걱정은 하시는데 이제 제가 완고하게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그러면 조심해서 네가 뜻이 그러하니 <laughs>
보고 드, 좀 느꼈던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딱 봤을 때 이제 코가 딱 서니까 <laughs> 뭔가 중심이 잡힌 것 같고 왜 이렇게 길을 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자기 옆모습 보잖아요. 이렇게 창문 같은데. 근데 딱 봤는데 코가 이렇게 오뚝 <laughs> 나와 있으니까 좀 새롭기도 하고 와 저게 난가 싶기도 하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. <laughs>
이 수술하고 나서 나에게 찾아온 변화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많죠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수술하고 잠깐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곳에서 막 손님들이 어, 뭐 되게 예쁘시네요. 뭐 언니 되게 예뻐요. 이런 말도 좀 듣고 어, 친구들은 진짜 완전 놀래가지고 막 정말 잘했다. 어, 왜 이제야 했니? 막 이런 <laughs> 반응이 많고 이제 엄마 아빠도 되게 자연스럽다. 이렇게 내심 좋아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수술은 어땠어요?
수술 이제 처음엔 아무래도 이제 마취도 하고 하니까 겁이 안 난다면 거짓말인데 원장님이 딱 말씀하시는 게 어, 딱 그렇게 하면 되겠네. 나만 믿고 따라오라는 딱 그 강한 이렇게 포스를 보여주시면서 제가 따라가도 되겠다는 <laughs> 그런 것도 심어주시고 이제 실장님도 상담하실 때 되게 친절하게 이제 뭐 수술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처치하고 이렇게 다 설명해 주셔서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되게 좀 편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수술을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?
진짜 망설였던 것보다 너무 그 결과가 더 좋기 때문에 <laughs> 망설이지 않고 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후회는 절대 안 하실 거예요.